한반도 시베리아에 삼켜졌다. 설천봉 마이너스 팔 점 칠 도씨, 전국 영하 쇼크, 올가을 최강 한파 폭발. 십일월 사일 월요일, 대한민국은 지금 시베리아의 냉기 속에 완전히 잠식되었습니다. 서해상까지 남하한 강력한 시베리아 고기압의 핵심이 한반도를 꽁꽁 얼려버렸습니다. 밤사이 바람이 잦아들자 복사냉각이 더해지며 아침 기온이 순식간에 곤두박질 쳤습니다. 오늘 새벽 전국의 절반이 파랗게 얼어붙었고 중부 내륙과 전북, 영남 북부 대부분이 영하권으로 급락했습니다. 특히 전북 설천봉은 영하 팔 점 칠 도씨, 전국 최저를 기록하며 올가을 최강 한파로 불릴 만한 아침이 되었습니다. 전날보다 십 도씨 이상 떨어진 지역도 속출하며 한파주의보가 잇따라 발령됐습니다. 한파 기준, 전날보다 십 도씨 이상 하락, 플러스 삼 도씨 이하, 한파주의보, 십오 도씨 이상 급락, 한파경보. 상층 기압골 이동, 시베리아 냉기 일본 쪽으로 확산 중. 고도 오천오백 미터 상공의 기압 분포를 보면 이번 한파를 몰고 온 상층 기압골은 일본 방향으로 천천히 이동 중입니다. 이에 따라 지상 고기압은 발달과 쇠퇴를 반복하며 서해상에서 더욱 강력한 냉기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현재 서해 고기압은 점차 동진하며 한반도 전역을 고기압의 차가운 지붕 아래에 가두고 있습니다. 제주 상공의 기이한 소용돌이, 즉 카르만 vortex 포착. 기상위성 영상에서는 서해 동해 곳곳에 찬 공기와 따뜻한 바닷물의 격차로 생긴 구름기가 포착됐습니다. 특히 한라산 남쪽으로 길게 늘어진 구름의 소용돌이, 이른바 카르만 vortex가 뚜렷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강한 북서풍이 산을 넘으며 생긴 난류의 흔적으로 시베리아 고기압이 남하할 때 자주 관측되는 냉기의 서명입니다. 남쪽은 폭풍, 북쪽은 한기, 태풍 갈매기, 폭발적 성장 예고. 반면 남쪽 해상에서는 완전히 다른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가 필리핀 세부 동쪽 해상에서 북상 중입니다. 중심기압 구백팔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삼십 미터, 강도 중, 이동속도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서남서 방향. 오늘 밤 필리핀 비사야스 제도에 상륙 후 남중국해 진입하면서 세력이 폭발적으로 강화될 전망입니다. 예상 최대 풍속 초속 사십 미터, 강도 매우 강 단계로 격상될 가능성이 높으며 칠 일 오전 베트남 중부 해안 상륙이 유력합니다. 한파 속의 맑은 하늘, 하지만 추위는 계속된다. 오늘 전국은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고 푸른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하지만 대기 안정으로 기온은 좀처럼 오르지 않습니다. 낮 기온 팔 도씨에서 십육 도씨, 평년보다 삼 도씨 낮음. 내일 아침 최저 영하 일 도씨에서 십이 도씨, 서울 사 도씨, 광주 칠 도씨, 부산 십 도씨.
낮에는 단열 압축으로 약간의 온기 회복이 있겠으나 이번 주 전반은 여전히 시베리아 냉기의 영향권에 놓이겠습니다. 다음 주 기압 변동, 냉기와 열기의 정면 충돌. 현재 북쪽에서는 냉기가 남하하고 남쪽에서는 태풍의 열기가 북상 중입니다. 두 에너지가 한반도 주변에서 충돌하며 이번 주 극단적인 기상요동이 예상됩니다. 겨울의 문턱은 이미 열렸다. 시베리아의 숨결이 한반도를 감싸고 있다. 예부 요약, 고기압과 폭풍의 이중 전선 속으로. 십일월 오일 화요일 꼬리형 고기압이 한반도 덮침. 아침 영하 일 도씨에서 십삼 도씨, 서울 육 도씨, 낮 십삼 도씨에서 이십일 도씨, 남풍 유입으로 포근. 전국 대체로 맑고 제주 약한 붓방울. 십일월 육일 수요일 맑고 따뜻하지만 상층은 제트형 제트 흐름. 아침 삼 도씨에서 십육 도씨, 낮 십사 도씨에서 이십이 도씨. 전국 맑고 대기 안정. 제트기류 영향으로 더욱 푸른 하늘 예상. 십일월 칠일 목요일 시베리아 고기압 재남하. 아침 칠 도씨에서 십육 도씨, 낮 구 도씨에서 이십이 도씨, 동해안 강풍주의보 가능, 영동산간 약한 비. 십일월 팔일 금요일 남서북서 기압골 충돌, 전국 비예고. 오전 제주 호남 비 시작, 오후 전국 확대. 밤사이 서쪽부터 그치며 냉기 재진입. 가을 붕괴, 한반도 시베리아 냉기에 완전 잠식됐다. 전국 영하 쇼크, 설천봉 마이너스 팔 점 칠 도씨, 올가을 최강 한파 폭발. 십일월의 하늘이 무너졌습니다. 팔 일 새벽 남서쪽에서 북서쪽에서 동시에 기압골이 밀려오며 하늘은 격렬한 전장을 맞이했습니다. 제주와 호남권에서 비구름이 퍼지기 시작했고 오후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이 어둠 속으로 젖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가 그치자마자 계절의 흐름이 송두리째 뒤집혔습니다. 남서와 북서 두 개의 기압골이 충돌한다. 십일월 팔일 오전 남서에서 올라온 따뜻한 저기압과 북서에서 내려온 차가운 고기압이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기온과 습도의 격차로 인해 구름은 폭발적으로 발달했고 제주와 호남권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비는 낮 동안 전국으로 확산되며 오후 늦게까지 수도권을 덮었습니다. 하지만 비가 그친 뒤 찾아온 것은 평온이 아니라 냉기였습니다.
서쪽에서 고기압이 확장되며 북쪽의 한기가 다시 남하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되자 대기는 순식간에 반전, 가을은 무너지고 초겨울이 폭발했습니다. 역사 속의 한기와 풍랑, 시베리아 고기압이 내려올 때면 언제나 바다와 바람은 불안정해졌습니다. 조선 후기 홍어장수 문순득은 천팔백일 년 십이월 흑산도 앞바다에서 시베리아 계절풍을 만나 표류했습니다. 그는 삼 년 이 개월 동안 일본, 오키나와, 필리핀, 마카오를 떠돌다 천팔백오 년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이야기는 정약전의 표의 심할에 기록되어 있으며 조선인이 시베리아 계절풍에 실려 세계와 마주한 최초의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강풍과 파도가 낳은 비극이 한편으로는 문명으로 향한 첫걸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냉기와 풍랑의 기억이 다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십일월 구일 한반도 다시 냉기의 문턱으로. 밤새 내린 비가 그치고 난 뒤 서쪽에서 확장된 고기압이 찬 공기를 몰고 내려옵니다. 새벽녘 복사 냉각이 겹치며 중부 내륙은 순식간에 얼어붙습니다. 서울 이 도씨, 철원 마이너스 삼 도씨, 대전 일 도씨. 낮에도 찬 공기의 세력이 강해 기온은 칠에서 십사 도씨에 머물며 지난주보다 오 도 이상 낮은 초겨울 한파가 찾아옵니다. 짧은 폭우난 비, 계절은 완전히 겨울 쪽으로 기울었다. 십일월 십일, 냉기 정체, 전국 서리와 얼음. 십일 새벽, 시베리아 고기압의 중심이 한반도 중부를 덮치며 맑지만 차가운 아침이 찾아옵니다. 중부, 강원 산지, 내륙 곳곳에서 올가을 들어 가장 강한 서리와 결빙이 예상됩니다. 서울 마이너스 일 도씨, 대관령 마이너스 육 도씨, 청주 영 도씨, 낮 최고 구에서 십삼 도씨. 농가에서는 보온 조치가 필수이며 수도권 일부 지역은 첫 결빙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북풍 폭발, 체감온도 마이너스 육 도씨. 십일일 시베리아 고기압이 다시 확장하며 북서풍이 전국으로 몰아칩니다. 서해안과 강원 산간에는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풍, 체감온도는 실제보다 사에서 육 도 낮게 느껴집니다. 아침 마이너스 삼 도에서 육 도씨, 낮 팔에서 십사 도씨. 찬 바람은 얼굴을 베고 공기는 마치 얼음칼처럼 날카롭습니다. 남쪽 해상에는 또 다른 기압골이 접근 중이며 중반 이후 한랭 공기와 충돌하면 비 또는 눈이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십일월 중순 전망, 겨울의 문이 완전히 열린다. 기상청 중기예보에 따르면 십일월 중순 이후 한반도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완전 지배권에 들며 평년보다 이에서 사 도씨 낮은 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압 패턴은 완전한 겨울형으로 바뀌고 서해상에서는 해기차로 인한 눈구름대가 자주 형성될 것입니다. 특히 십일월 하순 한랭전선이 통과하면서 중부지방에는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제 가을의 흔적은 사라졌다. 하늘과 바람은 완전히 겨울의 언어로 바뀌었다. 기후학적 해석, 냉기와 열기의 충돌, 불안정한 계절 경계선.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을 냉기 확장기와 아열대 제트기류의 충돌기로 분석합니다. 북쪽에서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화되고 남쪽에서는 아열대 제트기류가 여전히 북상 중입니다. 두 기류가 한반도 상공에서 맞부딪히며 짧은 포근함과 급격한 한파가 번갈아 찾아오는 롤러코스터형 기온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지구 대기순환의 불안정화, 즉 기후변화의 신호로도 읽힙니다. 마무리, 찬바람 속의 경고. 겨울은 조용히 오지 않습니다. 찬바람은 계절의 통보이자 지구의 숨결이 바뀌고 있다는 알리는 경고입니다.
한반도의 하늘은 지금 변화의 경계선 위에 서 있다. 가을은 무너졌고 겨울은 폭발했다. 이제 우리의 하늘은 차갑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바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주 후반에는 밤낮의 기온차가 다시 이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며 아침에는 서리가 내리고 일부 내륙에서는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와 노약자는 감기와 기관지 질환에 유의해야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고 화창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토요일 밤부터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약한 비구름대가 접근할 가능성이 있어 일요일 새벽에는 수도권과 충청, 전북 일부 지역에 한때 빗방울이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주의 날씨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초겨울 한파, 가을의 포근함, 다시 큰 일교차. 짧은 시간 동안 계절이 세 번 바뀌는 듯한 롤러코스터 기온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겹겹이 입는 옷차림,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중요합니다. 기온 변화에 잘 적응하면서 늦가을의 따스한 햇살과 맑은 하늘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들어서는 다시 한번 찬 공기의 남하가 예상됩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월요일 밤부터 북서쪽에 한기가 강하게 유입되며 화요일 아침에는 서울을 비롯한 중부 내륙 지역의 기온이 다시 영 도 안팎으로 급강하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짧지만 강한 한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십일월 중순을 기점으로 올가을 마지막 한파가 몰려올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도로 결빙과 서리 피해, 그리고 농작물 냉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이번 한파는 오래 지속되진 않겠습니다. 중반 이후에는 다시 온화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평년 수준으로 회복하겠고, 낮에는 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이어지겠지만 아침 저녁의 기온차는 여전히 크겠습니다. 또한 대기가 점차 정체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역에서는 공기가 탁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외출 시에는 보건용 마스크 착용과 환기 관리에도 신경 써야겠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초를 기점으로 가을은 점차 자취를 감추고 겨울이 본격적으로 문턱을 넘기 시작하겠습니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 낮의 포근함에 방심하지 말고 아침 저녁의 한기에 대비한 옷차림으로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밤사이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는 만큼 운전 중에는 도로 살얼음과 안개 낀 구간에 각별히 주의하시고 가정에서는 보일러 점검과 난방기 안전관리도 잊지 마세요. 다음 주 초 다시 찾아올 초겨울 찬바람 소식과 함께 계절은 한 걸음 더 겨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한겨울이 스친 아침, 내일 아침까지 꽁꽁, 낮부터는 가을 복귀. 오늘 아침 전국이 한겨울로 순간 이동한 듯한 매서운 추위에 꽁꽁 얼었습니다. 전북 무주 설천봉 영하 팔 점 칠 도, 서울 영 점 오 도, 중부 곳곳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며 올가을 최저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찬바람에 손이 꽁꽁 얼고 숨이 하얗게 피어오르던 출근길, 오늘의 한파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육 도, 춘천 이 도, 고양과 안동 삼 도. 오늘보다는 조금 오르겠지만 여전히 평년보단 낮겠습니다. 특히 내륙 곳곳에 서리가 내리고 물이 어는 곳이 많아 농가에서는 작물 냉해 피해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내일 낮부터는 찬 공기가 물러가며 포근함이 돌아옵니다. 서울은 한낮에 십오 도, 남부는 십팔 도 안팎까지 오르며 오랜만에 늦가을의 따뜻한 햇살이 느껴지겠습니다. 하늘은 오전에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차츰 맑아지고 제주도와 남해안은 약한 비가 스쳐 지나가겠습니다. 강원 내륙과 충북 북부는 짙은 안개로 시야가 좁아질 수 있으니 출근길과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동해상의 풍랑특보가 계속되며 물결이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동해안과 제주 해안에 너울성 파도가 덮칠 수 있어 해안가 접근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추위가 한풀 꺾이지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에는 두꺼운 외투, 낮에는 가벼운 겉옷으로 체온 관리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이번 한파는 잠시 스쳐 지나가겠지만 기상청은 다음 주 초 또 한 차례 찬 공기가 남하할 가능성을 예보했습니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 추위 속에서도 잠시 고개 든 늦가을 햇살의 따스함을 만끽하며 다가올 겨울을 준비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중반 이후로는 날씨가 점차 안정을 되찾겠습니다. 찬 공기가 물러가면서 한낮 기온은 평년 수준 혹은 그 이상으로 회복, 서울은 십칠 도 안팎, 남부지방은 이십 도 가까이 오르며 짧은 기간 동안 늦가을의 포근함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건조해지면서 건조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과 충청 내륙, 남해안 일부 지역은 습도가 낮아져 산불과 들불 위험이 높아질 전망입니다. 난방기기나 불씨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고 화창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토요일 밤부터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약한 비구름대가 접근할 가능성이 있어 일요일 새벽에는 수도권과 충청, 전북 일부 지역에 한때 빗방울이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주 초에는 또 한 번 북서쪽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전망입니다. 서울 아침 기온은 다시 영 도 안팎, 중부 내륙은 영하권으로 내려가며 십일월 두 번째 한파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낮에는 포근하지만 밤사이 기온이 급락해 도로 결빙, 서리, 농작물 냉해가 우려됩니다. 농가에서는 하우스 보온관리, 운전자들은 빙판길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결국 이번 주는 한파, 완연한 가을, 다시 찬바람이 반복되는 롤러코스터 기온 주간이 되겠는데요.
기온 변화가 클수록 면역력이 쉽게 떨어지기 때문에 옷차림은 겹겹이 조절, 식사는 따뜻하게, 그리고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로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겠습니다. 짧은 가을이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찬바람 속에서도 잠시 고개 든 늦가을 햇살의 따스함을 만끽하며 다가올 겨울을 준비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주 후반에는 밤낮의 기온차가 다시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며 아침에는 서리가 내리고 일부 내륙에서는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와 노약자는 감기와 기관지 질환에 유의해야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고 화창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토요일 밤부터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약한 비구름대가 접근할 가능성이 있어 일요일 새벽에는 수도권과 충청, 전북 일부 지역에 한때 빗방울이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주의 날씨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초겨울 한파, 가을의 포근함, 다시 큰 일교차. 짧은 시간 동안 계절이 세 번 바뀌는 듯한 롤러코스터 기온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겹겹이 입는 옷차림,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중요합니다. 기온 변화에 잘 적응하면서 늦가을의 따스한 햇살과 맑은 하늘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들어서는 다시 한번 찬 공기의 남하가 예상됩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월요일 밤부터 북서쪽에 한기가 강하게 유입되며 화요일 아침에는 서울을 비롯한 중부 내륙 지역의 기온이 다시 영 도 안팎으로 급강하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짧지만 강한 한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십일월 중순을 기점으로 올가을 마지막 한파가 몰려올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도로 결빙과 서리 피해, 그리고 농작물 냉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이번 한파는 오래 지속되진 않겠습니다. 중반 이후에는 다시 온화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평년 수준으로 회복하겠고, 낮에는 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이어지겠지만 아침 저녁의 기온차는 여전히 크겠습니다. 또한 대기가 점차 정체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역에서는 공기가 탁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외출 시에는 보건용 마스크 착용과 환기 관리에도 신경 써야겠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초를 기점으로 가을은 점차 자취를 감추고 겨울이 본격적으로 문턱을 넘기 시작하겠습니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 낮의 포근함에 방심하지 말고 아침 저녁의 한기에 대비한 옷차림으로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밤사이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는 만큼 운전 중에는 도로 살얼음과 안개 낀 구간에 각별히 주의하시고 가정에서는 보일러 점검과 난방기 안전관리도 잊지 마세요. 다음 주 초 다시 찾아올 초겨울 찬바람 소식과 함께 계절은 한 걸음 더 겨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한겨울이 스친 아침, 내일 아침까지 꽁꽁 낮부터는 가을 복귀.
오늘 아침 전국이 한겨울로 순간이동한 듯한 매서운 추위에 꽁꽁 얼었습니다. 전북 무주 설천봉 영하 팔 점 칠 도, 서울 영 점 오 도, 중부 곳곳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며 올가을 최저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찬바람에 손이 꽁꽁 얼고 숨이 하얗게 피어오르던 출근길. 오늘의 한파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육 도, 춘천 이 도, 고양과 안동 삼 도. 오늘보다는 조금 오르겠지만 여전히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특히 내륙 곳곳에 서리가 내리고 물이 어는 곳이 많아 농가에서는 작물 냉해 피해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내일 낮부터는 찬 공기가 물러가며 포근함이 돌아옵니다. 서울은 한낮에 십오 도, 남부는 십팔 도 안팎까지 오르며 오랜만에 늦가을의 따뜻한 햇살이 느껴지겠습니다. 하늘은 오전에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차츰 맑아지고 제주도와 남해안은 약한 비가 스쳐 지나가겠습니다. 강원 내륙과 충북 북부는 짙은 안개로 시야가 좁아질 수 있으니 출근길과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동해상의 풍랑특보가 계속되며 물결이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동해안과 제주 해안에 너울성 파도가 덮칠 수 있어 해안가 접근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추위가 한풀 꺾이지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에는 두꺼운 외투, 낮에는 가벼운 겉옷.